안녕하세요. 지인티비. 오늘은 몽골의 미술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91년에 개관한 몽골 국립미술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몽골은 중국과 이웃해 있으면서도 중국식의 수묵이나 채색화보다는 유화가 더 많더라고요. 근접한 러시아의 영향인 듯한데요. 특히 주목할 사항은 1942년에 설립한 몽골 미술가 협회입니다. 이 협회는 몽골의 최대 비영리 미술가 단체로 현재 회원은 600명가량입니다. 울란바토르 중심가의 빌딩을 소유해서 임대 수입이 적지 않고요. 자체 전시장도 갖고 있고 자체적으로 작가들의 작업실로도 쓰고 있다고 합니다. 몽골 국립미술관은 몽골의 전통미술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지금 보시는 그림은 현대미술 작가의 작품입니다. 한국의 전시장처럼 간단히 목을 축일 수 있는 장소도 방명록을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었는데요. 한몽 교류전도 있었고요. 한국과의 교류가 적지 않았더라고요. 저도 대한민국 미술축전에서 행사 진행을 하면서 몽골 작가분들을 뵀을 때 몽골 작가분들이 전시도 하고 직접 오셔서 한국이 좋다고 또 오고 싶다고 하시더니 정말로 다시 찾는 모습을 보고 몽골의 미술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몽골의 미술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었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회색 머리의 친구가 몽골에서 미술대학을 졸업한 artist로 그녀의 남편도 작가입니다. 그래서 몽골의 미술에 대해서 많이 물어볼 수 있었어요. 몽골의 미술에 대해서는 이 사람을 꼭 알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나바자르인데요. 자나바자르는 10대에 티베트로 유학해서 몽골인의 추앙을 받는 최고 지도자였다고요. 다재다능한 그는 소음보라는 문자를 만들었고 그의 글자 디자인은 몽골 국기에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스로 불교 미술학교를 건립하고 불상이나 불화 같은 다수의 작품을 제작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지금은 쌍봉낙타가 보이네요. 몽골 국립미술관에서 본 그림들은 몽골의 자연을 그대로 담아놓은 듯한 풍경이 많았는데요. 서양식의 표현과 동양식의 그런 표현들이 교묘하게 섞여있는 듯한 느낌이 많았습니다.
대부분 몽골의 전통예술은 종교적 색채를 나타내고 티베트 예술과 연관돼 있으며 전통 조각과 족자 그림, 탕가는 주제 등 규칙을 엄격하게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유목민이기 때문에 이 탕가가 발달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탕가에는 사인이 없다고 하네요. 몽골의 예술작품은 공산정권 아래에서 대부분 파괴됐지만 90년대 후반부터 라마승이자 수석 예술가인 프레파트에 의해 복원되기 시작했고요. 젊은 화가들은 러시아로 유학하며 유럽 미술을 기반으로 한 리얼리즘을 펼쳐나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제가 느낀 몽골의 미술은 동물이 유독 많았고요. 가족 중심적인 성향이 그림에도 많이 나타나는 듯 했습니다. 한국에 시집와 10년 넘게 살고 있는 몽골에서 태어난 토야와 토야의 사촌동생인 몽골의 아티스트와 미술관 세 곳 주말에 둘러봤는데요. 토야는 2년 전인가 아시안허브를 통해서 알게 된 동생 같은 친구고요. 이번에 토야 외에 몇 명의 몽골 이주 여성분들이 몽골의 한국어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에 오면서 좀 더 한국어 교정을 받고자 해서 제가 동행했습니다. 막상 한국어 지도교사로 강단에 서려니 떨리나 봐요. 저도 혹여 안 좋은 얘기 들을까봐 마지막까지 깐깐하게 지도하고 왔더니 조금 마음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잘하라고 그런 건데요. 이해해 주겠죠? 몽골 분들과 함께 지내면서 몽골에 대해 더 알게 됐는데요. 몽골은 어렸을 때 우리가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말 타는 것을 배운다고 해요. 그래서 말안장이 이렇게 국립미술관에도 있나 봅니다. 그리고 한국의 인구수만큼 가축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림에도 말이나 양, 소 등이 많이 등장하나 봐요. 이렇게 아트샵도 있었는데요. 지인티비 이제부터 열심히 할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또 봐요.